더 큰 꿈은 도장을 차리는 것입니다.
영화 감독이 꿈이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뭔가 영향을 끼치고 약간 그런.
앞으로도 쭉 직업으로 삼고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뿌듯하고 행복한 점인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음악 같은 거 듣고 많이 살아왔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사람들한테 전달을 해주고 싶은데 가장 효과적이고 내가 좋아하는 방법이 뭘까 생각하다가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를 해오기도 했고 제 적성과도 맞기도 했고요. 그리고 기본 동작에 정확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다른 무술을 배운데도 유용할 거라 생각해서 시작했습니다.
금요일 밤마다 꾸준히 영화를 봐왔어요. 어릴 적부터. 하나의 일상으로 자리 잡았는데 되게 작품성 있는 영화들을 몇 개 접하게 되면서 그때부터 나도 한번 영화를 찍어보고 싶고 한번 이런 내 영화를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가지고 점점 이렇게 자연스럽게 영화 감독의 꿈을 꾸게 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춤을 춘다는 거가 일단 자신을 표현하는 거잖아요. 몸짓으로. 근데 제 내면에 있는 감정들을 관객들에게 보여줬는데 관객들은 춤을 잘 췄다 못 췄다라고만 평가를 하고 뭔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아, 저 사람이 어떠한 감정을 가지고 표현을 했구나 약간 이런 거를 알았으면 좋겠는데 그런 점까지는 가지 못하는 것 같아서 그게 좀 개인적으로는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유연성이 더 떨어지기도 하고 어렸을 때보다는 조금 몸이 점점 무거워지면서 그 부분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슬럼프가 왔을 때 가장 힘든 순간인 것 같아요. 원하던 방향으로 곡이 안 나오거나 내가 만들고자 하는 것과 다른 결과물이 나온다면 근데 그 상황이 여러 번 지속되고 계속적으로 이루어진다면 그게 제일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트래비스 스캇이라는 해외 아티스트를 되게 좋아하고 즐겨 듣는 편인데 즐겁게 음악을 만들고 한다는 점이 그리고 즐기는 모습이 제가 원하던 가장 이상적인 음악가의 모습이라서
춤추는 직업인 댄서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제가 추는 춤으로 춤을 추지 않는 사람이든 뭐 길 가다가 저를 보는 사람이든 뭔가 영감을 줄 수 있고 무언가 가슴 한편에 무언가 감정을 만들어드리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게 저가 되고 싶은 목표이고,
그냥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얘기가 좀 청춘이랑 꿈 그런 쪽 관련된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꿈을 계속 쫓고 있으면서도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좌절하고 다시 한번 일어나고 그런 청춘들의 모습이 되게 아름다우면서도 좀 결국에는 저희의 미래니까 그런 거를 구체화 시켜가면서 작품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되게 처음에는 그냥 계속 계속 저 혼자 고민하면은 그게 뭐라도 될 줄 알았는데 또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요새는 이제 되게 다양한 작품들을 많이 보고 있어요. 뭐 미술관을 간다던가 아니면 다른 감독님들의 영화를 찾아본다거나 어쩔 때는 그냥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산책을 돌아다니기도 하면은 좋은 아이디어들이 떠오를 때가 있고 그냥 꾸준히 생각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게 딱 스쳐 지나가는 것 같아요.
보통 피처링 같은 거를 남의 곡에 띄거나 아니면 뭐 믹스 마스터링 같은 사운드 편집 같은 걸 의뢰받아서 작업을 하면 소정의 페이를 받고 진행을 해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뭐 수익이 발생하거나 하면 음악에 다시 재투자를 하고 더 좋은 작업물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무언가를 준비하거나 무언가에 있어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할 때 뭔가 가로막히잖아요, 벽에. 아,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 아니면 나 이것도 못하나? 라는 것을 느끼고, 그것을 느끼고 그걸 깨려고 할 때 뭔가 가장 성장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뭔가 자신의 일에 대해서 고민 안 하고 그냥 쉽게 쉽게 생각하면은 성장을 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해서 뭔가 계속 계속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고 자신의 뭐가 부족한지를 알면은 그걸 알고 고쳐 나가는 때가 가장 성장을 많이 하고 실력이 늘었다고 생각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음악을 시작할 때는 뭐 제가 직접 만든 곡, 뭐 쓴 가사를 녹음하고 작업물을 만들어야 되는데 세종시에는 녹음 같은 걸 할 수 있는 장소도 마땅하게 없고 연습을 할 장소 또한 잘 마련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어서 여기저기 다 돌아보고 그런 데서 큰 어려움을 겪었어요.
학교나 그런 데에서 지원을 조금 해주시면은 좀 더 예체능을 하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하기 더 출발을 하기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수도권 쪽에서 행사나 많은 공연들이 열려 있는데 세종이라는 지리적 위치가 수도권 쪽이랑은 좀 많이 멀어서 왔다 갔다 하는 점이 좀 힘들었던 것 같고, 밤 10시 이후에는 노래방이랑 PC방처럼 학원에 남아있으면 안 된다는 법이 있기 때문에 수업이 끝나고도 좀 자유롭게 연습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고 집에 돌아가는 일이 좀 많은 것 같아서 그런 것이 좀 연습할 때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은 신도시다 보니까 좀 다른 데보다 준비가 덜 된 게 있고, 그만큼 좀 뭐라 해야 되지? 찍을 만한 환경이 좀 열악하다 해야 되나? 그런 게 있긴 있어요. 이번에 세종시청자미디어센터 생기면서 장비도 되게 빌릴 수 있게 되고 선생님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그래도 좀 나아진 것 같은데, 지금처럼 계속 좀 더 저희 같은 학생들에게 기회를 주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수도권이나 사람이 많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영상을 찍으면서도 사실 경쟁 같은 게 좀 벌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좀 사람 많은 곳에서 영상을 하게 되면은 좀 많이 주눅들기도 하고 약간 좀, 아, 쟤를 이겨야 되는데 약간 그런 경쟁 심리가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근데 세종은 이제 뭐 사람이 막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이제 비슷한 꿈을 가진 사람들끼리 경쟁하는 것보다는 되게 뭉쳐가지고 이제 정보도 교환하고 여러 영상도 같이 찍으면서 이제 같이 발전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도시가 막 크고 그런 편이 아니다 보니까 직접 음악을 하는 사람들을 실제로 만나고 교류를 좀 더 깊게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끝까지 어떤 일이 있던 포기를 안 하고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으니까 뭐든지 포기하지 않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안정되지 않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것을 이렇게 계속 꾸준히 해나가고 열심히 하고 하고 싶은 것을 한다는 것 자체에 좀 자부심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 자리에서 안주하는 사람보다 끝을 바라보지 않고 그냥 무작정 달리는 사람이 언젠가는 그 사람보다 뛰어넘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기회는 언젠간 오니까 그런 것들을 믿고서 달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세종시의 예체능 관련 진학을 꿈꾸시고 계시는 분들 모두 힘내십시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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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